안녕하세요. 지금은 아내 퇴근 시간에 맞춰서 아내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아내랑 시장 가서 장 보고 같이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어느덧 퇴근. <laughs>
네.
하나만 선택하는 게 어때?
예, 하나만. 약과는 다섯 개부터만 구매 가능해요?
예. 한 개 천 원입니다. 오란다. 예.
얼마예요?
오천 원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해라, 고양이 귀여워.
어, 고양이 귀엽다.
<laughs>
너무 징그럽지 않나, 근데?
뭐, 니 알아서 해라. 아, 아, 무겁다.
진짜 많이 샀다.
와, 많이 샀다, 맞지?
온누리 상품권 드디어 탕진.
쪼로로로또. 니 잠옷 빨아야 되는 거야, 이거? 이것은 무엇이냐? 꽈배기. 요것은 생일을 위한 미역국.
다시.
아내가 먹고 싶어하는 오란다. 요것은 내가 먹을 족발. 롯데마트. 오늘 생일상을 차려줄 요리상 체리. 현미빵집. 현미 백 퍼센트. 나의 케이크 될 생일상에 가장 중요한 미역국 아니가? 참기름 쭉. 그녀의 도구 장비 픽.
아, 무서워. 국물보다 건더기 파이기 때문에 건더기에 간을 해줍니다. 부어줍니다.
모르겠다.
보자.
그냥 간장 참기름 냄새다.
찜닭. 양파도 넣고 볶아줍니다. 맛있나?
당면을 너무 많이 불렸나봐. 이 없어도 먹겠다.
내 생일상 미역국, 찜닭, 잡채, 깍두기, 계란말이, 이것은 케이크. 이 빵은 현미빵입니다. 저는 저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요거 여기 올려놔. 사랑하는 박찬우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손 빌어야지.
뿜, 뿜, 뿜.
<laughs> 감사합니다.
나의 선물. 자.
멋진 아내 지연.
우니?
아, 이렇게 이렇게 많은 돈을 줘도 됩니까? 통장에 돈이 남아 있습니까?
여유롭다. <laughs> 네.
고마워.
그래. 내가 거기서 주면 내가 너무 싫어.
음, 맛있다.
응.
닭도 먹어볼까요? 잡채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나?
괜찮아?
음, 이제 하산하거라.
응? <laughs> 맛있네.
하산하거라. 이것은 이제 계란 다리네, 계란말이. 제 아내는 계란과 미역국 두 개는 눈 감고 다.
얼마이네?
다른 건 네이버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laughs> 몇 시간 걸렸어?
두 시간 반.
<laughs> 나도 그때 그 정도 걸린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나보다 막 요리를 많이 했잖아.
음, 나랑 비교하면 안 되지. <laughs> 나랑 비교하면 안 되지.
응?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그녀가 운전을 합니다. 흑과 백, 흑백. 스트리트 감성의 첫 출사를 갑니다. 서울에서 잘 찍기 위한 오늘은 예행 연습이지.
이거만.
음.
경주 톨게이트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경주에 왔습니다.
이제 많이 안 춥긴 하네.
날씨가 많이 풀렸다 진짜. 고즈넉한 경주. 다들 손에 쫀득이 하나씩 들고 있는구만.
쫀득이는 울산 쫀득인데.
놀면 뭐하니에 그 간식 자랑 해가지고 울산 그 쫀득이가 나왔대.
어. 아, 진짜?
어, 그래서 사람들이 약간 쫀득이에 대한 관심도가 엄청 높아졌대.
그 성남동 쫀득인가?
그, 어, 근데 어디 갑니까?
오.
<laughs>
지금 황리단길 가고 있습니다.
월정교 찍고 교촌 찍고 황리단길 가고 있습니다.
교촌 지나서
흔한 경주 풍경.
고개 돌리면 무덤이 있음.
<laughs> 황리단길에 왔습니다. 한국스러운데 외국스럽다.
발리 느낌.
발리? 발리 맞나? 나는 왠지 막 약간 유럽 생각났어.
약간 동남아 느낌 아이가?
그런가? 슝. 우와. <laughs> 경성시대 이런 거 같기도 하고. 어디 뭘 찍게.
저 들어오는 햇빛을 담고 싶은데.
음, 어, 거기 이쁘겠다. 그림자랑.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이야.
소프트 아이스크림 라떼.
어, 맛있어 보인다, 야. 맛이 없을 수가 없네.
다시 보자.
이거 왜 이렇게 아련한데 뭔가?
<laughs> 이거 뭐지? 언제 찍은 거지?
몰라, 나도. 집이네, 우리 집이네.
표정이 결의에 가득 차 있는데? 비장하다.
오히려 이렇게 너무 광, 광활하게 찍은 것보다 한 요 정도 이렇게 찍어도, 음, 이렇게 찍어도 약간 뭔가 느낌이 있잖아.
응. 음.
이렇게. 어차피 근데 이런 거는 네가 폰으로 받은 다음에 네가 자르면 돼. 네가 원하는 만큼. 어차피 카메라의 장점은 화질이 좋기 때문에 잘라 써도 되거든.
응.
박찬호의 사진교실 끝? <laughs> 내가 찍은 거 볼래?
응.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카메라 움직인 거 말이. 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이렇게.
이거 제이피지 만들어, 그거 만들어줄게. 짤 만들어줄게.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어떻게 이렇게 됐지?
내가 엄청 반동이 심한가? 걸을 때.
몰라?
뒤뚱뒤뚱 걷나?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발재간 못성.
웃긴데. 이제 울산 넘어갑니다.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와이프가 와이퍼 움직입니다. 금강산 삼계탕.
응? 담백하다. 이 집 삼계탕은 항상 언제나 느끼는데 담백해. 다리가 좀 작다. 이 다리, 다리, 다리 너무 작다.
야, 진짜 없는데.
올리브영 갔다가 집에 갑시다. 잘 놀고 집에 갑니다.
어, 나 모자 벗었는데. 찍으면 안 되겠네.
모자 벗는 거 티도 안 나네. 내가 모자 벗어야 티 나는데. <laughs> 이게 뭐야? 머리 봐. <laughs>
아까 그랬다, 모자 벗었을 때.
음, 집에 가서 씻고 자야지. 슈.
<laughs> 이렇게, 이렇게.